자, 그러면 서치님의 그림 발전 이야기 한번 우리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옛날에 그림 그림부터 지금 그림 그림까지 과연 얼마나 발전을 했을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을 처음 잡은 건 22년도 군대에 있을 때였습니다. 처음 그리면 뭐 해야 되는지 찾아보고 앤드류 루미스의 알기 쉬운 인물화라는 책을 보고 무작정 따라 그렸던 기억이 납니다. 전역하고 바로 타블렛 사가지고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그림을 끄적여 보기 시작했습니다. 즈음에 그린 그림들입니다. 이 뒤에 있는 건 사진인가요? 네.
친구가 사진 해외여행 가서 찍은 거를 그려달라 해 가지고.
친구가 실제로 여기에 이렇게 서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네네. 같은 포즈 같은 옷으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맞춰가지고 이제 SD 느낌으로 이렇게 그리셨다고. 저는 당시에는 이게 정말 잘 그린 줄 알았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솔직히 그림 그린 지 거의 얼마 안 됐을 때 아니에요, 이때가. 근데 이제 벌써 주변에서 리퀘스트도 받았다 이거야. <laughs>
그림 그린다 하니깐 그냥 친구가.
그래서 이제 해줬더니 이제 그 다음에도 같은 친구인가요, 이 친구도?
어 네. 같은 친구인데 이번엔.
심지어 이제 제 요청을 받았다. 여기 보니까 이거는 이제 사진을 합성해서 쓴 거네요, 그쵸?
아 네. 이거 그릴 때 너무 좀 귀찮았어 가지고 그냥.
<laughs> 개인적으로는 본인이 귀찮았다지만 너무 느낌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요것도 귀여웠는데 이거는 또 다른 느낌으로 정말 귀엽게 잘 그려진 것 같네요. 이제 그래서 이 친구도 혹시 같은 친구인가요?
아 이 친구도 예 같은 친구입니다.
<laughs> 마음에 들었었나 보다. 계속 부탁을 주는 거 보니까. 이제 요것도 이제 그려주고 점점 와중에 나아지고 있다.
아 예. 아 이 친구는 다른 친구입니다.
아, 이 친구는 또 이제 다른 친구예요? 이제 소문이 났구만. <laughs> 아니 근데 그 친구가 어째서 다 여자분만 계시죠? <laughs>
참 신기한 일이네요. <laughs>
채팅창에서 인싸의 삶이라고 하네요.
방구석에 박혀만 있는데 참 감사하네요.
<laughs> 저게 알파남이지래. <laughs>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이리 칸나. 약간 화보 포즈를 보고 포즈를 참고해서 그렸는데 참고한 건 화보고 그림은 SD고 해가지고 약간 꼬였군요, 그림이.
이 당시에 또 이거 보고 정말 잘 그렸다고 또 생각을.
근데 괜찮긴 해요. 이제 SD만 그리던 사람 입장에서 그래도 요만큼 뽑았다는 게 대단하긴 해요. 그 조회수가 잘 나왔다고 하시네요.
이때 처음으로 이제 조회수 딱 1000 넘겼다고 가슴이 두근거렸던.
조회수 1000 넘겨가지고 신나서 이 그림을 그렸는데 성급하게 그리는 바람에 안 그래도 <laughs> 못 그리는 그림이 더 안 나와버렸네요. 약간 그럴 때 있긴 해요. 너무 이제 기쁜 마음으로 그럼 빨리 한 장 그려야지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대충 그려버리는 거지, 그쵸? 그리고 이 그림을 끝으로 더 이상 SD는 안 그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SD를 안 그리게 된 경위가 좀 궁금해요.
사실 SD를 안 그리게 됐다는 이유보다는 처음에 SD를 했던 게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제가 처음에 그림 그릴 때 캐주얼, 반실사, 실사 이렇게 나뉘는 거는 알고는 있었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앤드루 루미스 님의 책을 거기 반실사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봤던 유튜버 분들도 다 이렇게 실사에서 반실사 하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캐주얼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다가 메이플 스토리 2라는 게임을 이제 거기 있는 일러스트를 보고 거기는 다 SD니까 SD와 캐주얼만 있는 줄 알고.
아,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캐주얼이라고 하면은 SD를 얘기하는 줄 알았다.
네. 그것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그림 그리면서 자료를 살짝씩 보기 시작하니까 '어 이게 내가 그렸던 것만 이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그래서 원신 이제 아야카. 사이토 나오키 님이 고안하신 3개월 공부법을 아시나요? 개인작을 하나 그린 후에 지향하는 작가님의 그림과 나란히 놓은 다음 본인의 그림에서 무엇이 문제인지 발견하여 고치는 형식의 공부를 30번 반복하는 겁니다. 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다는 거죠. 저는 아쉽게도 3개월 안에 완료하지는 못했지만 천천히 완주하자는 마인드로 진행했습니다. 원래 너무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자기의 텐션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림 공부를 시작을 했다. 약간 어떻게 보면은 느낌이 좀 있긴 하네요. 요 시점쯤부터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많이 도전하려고 하는 듯한 모양새가.
'하기 싫은 거를 좀 해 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약간 여러 나름의 이제 앵글을 좀 바꿔가면서 조금 했던 뭐 하이 앵글 어려워서 하기 싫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럼 해 보자.' 이런 생각으로.
근데 좋네요. 그런 거 좋아. 하나씩 하나씩 경험해보고 이제 정복해 가는 거죠. 원래 그렇게 하면서 이제 범위는 점점 늘어나는 거니까. 근데 막상 그랬는데 투시 안 맞고 꾸불꾸불한 게 정말 열받습니다. 근데 원래 그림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이게 잘 나오기가 좀 힘들긴 해요.
<laughs>
처음 해본 건데, 그렇잖아요. 처음 해본 거가 바로 잘 나올 수는 없으니까. 네, 이 열받음을 견디는 것이 공부죠. 그쵸? 요거는 이제 점점 얼굴의 형태가 예뻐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호시노야. 이건 커미션이네요.
커미션 저 위에 이제 SD 그릴 때부터 커미션 페이지 바로 열었었거든요.
아, 네.
이제 몇 개월 동안 하나도 안 들어오다가 개인작을 쪼끔씩 하면서 페이지를 업데이트해 가니깐 드디어 하나가 들어왔던.
이제 드디어 남들이 내 그림을 원하는 때가 왔다. 그 다음에 요것도 커미션으로, 이거 그린 후에 곧바로 다니던 온라인 과외를 그만두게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여기까지 오는데 학원을 다니고 있었던 거네요. 근데 이제 좀 안 맞았나 봐요, 안타깝게.
아 예 좀 여러 이슈가 있어서 좀
근데 좀 힘들긴 해요. 이게 일러스트 학원 쪽이 원래 여기저기 다녀봐야 자기한테 맞는 그런 분을 구할 수 있어가지고 그런 만나기가 쉽지 않긴 하죠. 고생이 많았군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커미션이고, 그리고 이 그림을 마지막으로 커미션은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는 시간에 비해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거로는 제 그림 실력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만두었습니다. 사실 커미션이 처음에 조금 할 때는 도움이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기계적으로 그리는 나를 발견하게 돼. 그쵸? 그러다 보면은 뭔가 이제 공부는 안 되는 것 같고 하는 약간 이상한 사이클 안에 좀 갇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커미션은 그만두었지만 대신에 이제 내 개인작에 집중을 하기로 했다. 그래서 블루아카이브가 드디어 나왔네요.
아.
이 날짜가 23년 11월이라고 하면은 심지어 1년도 안 됐네요. 그러면은 이게 23년도 4월 때 그림이고 이게, 그리고 방금 그 추르기가 11월 그림이에요. 그러면은 거의 6개월밖에 안 된 사이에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생각보다 발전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역시 딱 이 각 잡고 공부한 사람들은 이게 속도가 다르다니까.
아. <laughs>
여기 보면 옷주름 그리는 것도 벌써 달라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이토 나오키님의 유튜브와 유료 강의를 보면서 똑같이 따라해보며 조금씩 프로세스를 확립했습니다. 이제 채색 순서 같은 걸 이제 정하기 시작한 거군요. 그러니까.
그전까지는 그냥 어디서 본 거만 있어 가지고 좀 새식이랍시고 그냥 회색 그거 미리 깔고 위에 클리핑 마스크만 하는 그 정도만 알고 있었었
근데 이제는 약간 그림자 넣는 순서 뭐 이런 거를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쪼금씩 생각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여기쯤 오니까 벌써 옷주름 묘사도 벌써 달라요. 1개월 차이, 그 사이에 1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24년도 올해죠. 이제 올해 그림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온라인 학원에서 기복기 수업을 받게 됩니다. 이게 3개월 공부법의 마지막 그림입니다.
이때가
3개월 공부법인데 저는 7개월 걸렸네요. 진짜 완주한 게 중요하죠. 원래 이런 것들이 나 3개월만 못할 것 같아. 그럼 그냥 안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사실은 더 많거든요.
사실 저도 좀 중간에 고민을 많이 하긴 했어요. '이게 맞나?' 싶어서.
3개월 공부법 이제 끝나고 나서도 그래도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그리고 있다. 이 그림 너무 분위기 좋아요. 반응도 엄청 좋았을 텐데 이거.
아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이거 평소보다 한 몇 배는 나왔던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죠. 진짜 좋은 그림은 티가 나. 여기 반사되는 거 정확하게 그린 게 또 인상적인데 원래 이런 반사 틀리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여기 반사 그림자 이런 것도 구분 못하는 경우 많은데 이런 거는 혼자서 생각해서 맞춰서 그린 거예요?
음. 이거는 약간 입체감을 양감 그거 들었던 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정확하게 맞춰서 그린 것도 이제 약간 저도 교육하는 사람으로서 이거를 한 번에 이걸 맞췄다고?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그 부분이 또 약간 개인적으로 좀 인상적이네요.
아.
처음으로 현업에 계신 지인으로부터 운 좋게 외주를 받게 됩니다. 게임에 들어갈 캐릭터 디자인 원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이제 외주 경험도 생겼다.
네.
그거랑 어우 세상에 잠깐만 이거 나 이거 방송 잘릴 것 같아.
네네. 네 이것도
<laughs> 세상에 이거 핸드폰으로 보고 있던 사람들 깜짝 놀란 거 아니야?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이거는 7월 23일 저번 날도 아니고 이거 한 주 전인가 23일이면. <laughs> 이게 이제 제일 최신 그림이라고 하십니다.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학원 선생님과 살짝 얘기를 했습니다. 형태력 나쁘지 않은데 한 단계 step up을 할 차례인 것 같다고 하시더군요. 그쵸? 이제 어느 정도쯤 되면은 약간 나 같은 곳에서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지 않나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쵸? 이때는 이제 또 한 번 이제부터 또 내가 못하는 걸 좀 하러 갈까 이런 마인드가 이제 필요한 때죠.
앞으로 step up 하기 위해서 8월 달은 공부 위주로 보낼 것 같네요. 당분간은 이제 이 그림을 잠깐 마지막으로 좀 더 공부 위주의 그림을 당분간 그리시는 걸로. 폐관 수련이군요.
네네.
<laughs>
그럼 1 달 동안 폐간하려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2년밖에 안 지났어요. 지금 요 사이에서. 첫 번째 그림이 몇 년이었죠? 다시 한번. 이게 23년도 4월이었다. 이 그림이. 지금 이 그림이 이제 제일 최신 그림 이거가 바로 저번 주 24년도 7월이에요. 그러니까 1년 하고도 한 몇 개월 정도밖에 안 된 사이에 어마어마한 발전을 보여주셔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발전도 너무 기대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